다인아 이거 껍데기 떼줄게, 껍데기. 내 껍데기, 엄마 껍데기 떼줄게. <laughs> 내 손을 막 치우고 난리다. 다인아 이거 껍데기 떼줄게. 이거 들어가면 안 돼. 껍데기, 엄마 껍데기 떼줄게. <laughs> 다인이 봐라. 다인이 껍데기 떼줄게. 엄마 껍데기 떼줄게. <laughs> 내 손을 막 뿌리치고. 다인이 껍데기 떼. <laughs> 다인이 엄마 껍데기 좀 떼줄게. 껍데기까지 먹으면 안 돼. 건들지 마. 이게 묻혀가지고 이거. 다인아 껍데기 좀 떼줄게요. 껍데기 좀 떼줄게요. <laughs> 껍데기 좀 떼줄게요. 지가 뺐을까봐. 엄마야, 난리다 자기야.
그러니까 절대 안 하나.
못하게 한다 막. <laughs> 다인아. 다인아. <laughs> 다인아. 이 껍데기 좀 떼줄게 엄마가. 엄마야, 얘 웃긴다 자기야. 엄청 웃긴다.
네, 줘봐.
다인아 껍데기 좀 떼자.
껍데기 좀 떼자. 줘봐. 아빠 줘요. 아빠한테 줘요. 아빠한테 줘봐. 줘? 줘? 먹지 마.
다인아 껍데기 좀 떼자.
안 돼.
고구마 껍데기요. 떨어질란다.
줘봐. 어디? 안 줄란데.
<laughs> 잠깐만, 나 떼줄게. 고구마 껍데기 좀 떼줄게, 다인아.
줘봐. 떼줄게. 어디? 줘, 줘, 줘. 아이고, 싫어한다.